다들 반갑습니다. 자, 카드 도감 보겠습니다. 자, 이번 이벤트가요, 일단 화이트 오딘 롤랑 신캐는 없네요. 네, 이번에는 신캐는 없고요. 자, 그럼 자, 이번에도 신년 다짐 패키지가 있고요. 이 신년 다짐 패키지는 특별한 미션을 정해서 자기가 수행했을 경우에 보상을 받는 겁니다. 이번 이벤트가 카드 이벤트니까 카드 이벤트 쪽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인기 십삼 종 카드팩이 이게 과금이죠, 과금. 일단 과금으로 봤을 때 하루나, 연화, 화프, 카라스, 여하는 어린이 윌트, 모르가나 했을 때 소피. 음, 선목님도 반갑습니다. 저는 저한테 골드 얘기하신 분이 있으시길래 이번엔 보상을 보고 한번 캐릭터의 미션을 한번 선택하겠습니다. 자, 솔직히 얘기 드릴게요. 예, 솔직히 영 점 이이 퍼센트 믿고 이 이벤트에서 다이아 올인하기에는 저도 그렇고 다른 분들도 캐릭터를 많이 가지신 분이 있을 겁니다. 저는 모르가나 하는 분, 하, 모르가나 하나 때문에 가금은 좀 그런 것 같습니다. 네, 네, 자, 한 가지 간단하게 얘기 하나 드리고 시작하겠습니다. 엔도아님도 반갑고요. 아이스크림님도 반갑습니다. 자, 앞전 이벤트가 너무 해자해서 제가 솔직히 얘기해서 이번 이벤트를 창렬 해자라고 얘기하는 건 조금 그런데 확실한 건 뭐냐면요, 이번 이벤트가 조금만 창렬이라도 사람들은 무조건 창렬이라고 할 거예요. 네, 어쩔 수 없습니다. 이건 앞전에 너무 많이 너무 이벤트가 좋았어요, 솔직히. 그래서 이번 이벤트는 어떻게 보더라도 사람들이 창렬이라 할 거예요. 예, 아무리 그래도. 왜냐하면 캐릭터 다 먹었잖아요. 많이 드셨잖아요, 다들. 자, 그리고 한번 보겠습니다. 십 종 카드 팩에서는 일단 레바테인이 뿌려. 이야, 레바테인이 뿌려. 어, 왓슨 화이트 오딘도 봐요. 금방 올라오죠. 자, 이렇게 십 종 카드 팩이면요, 이제 열 가지 중에서 이십 퍼센트와 이십이 퍼센트, 그리고 화이트 카라스 이십팔 퍼센트, 오십 퍼센트죠. 그리고 왓슨까지 합치면 칠십팔 퍼센트, 팔십 퍼센트. 화이트 오딘도 이렇게 풀어버리네. 푼다는 개념이요, 팔십 퍼센트를 일단 피해야죠. 팔십 퍼센트 피하고 나면 여기서 뭐 다크 세라자데, 뭐 오딘, 마이아, 음, 괜찮아요. 레바를 뿌려. 세상에. 레바를 뿌린다. 각 나오죠. 네, 레바 다음 거 준비 중입니다. 뭐 또 뭐 다크 레바, 화이트 레바, 이번에 뭐 골드 레바 나오나? 아니면 실버 레바가 나오려나? 확실한 건요, 이렇게 상위 캐릭 자체를 뿌린다, 이렇게 하면은 다음 캐릭 준비 중이라는 느낌이 조금 강해요. 네, 다음 캐릭 준비. 아니면 레바 헬멧. 흔히 말하는 다른 분들이 얘기하는 분들이 있으시더라고요. 레바 헬멧이 내장된 그런 헬멧이 나올 수도 있지 않느냐 라고 저한테, 예, 잠시나마 그냥 정보를 주시는 분이 간단하게 있으시더라고요. 자, 업, 업데이트는 되었습니다. 자, 그리고 에스텔 포함이면은 에스텔이 주로 위주가 됐네요. 음, 레바는 왠지 모르게 레바를 푼다는 건 다음 레바가 준비 중일 수도 있어요. 아니면 레바의 앙숙, 네, 앙숙 캐릭터가 나올 수도 있냐. 그리고 마이아 포함, 자, 바리 포함, 골드 프레이가 사십사 퍼센트, 바리, 음, 각 몬스터별로 그게 있네요. 자, 처치를 하게 되면, 아, 일 층 몬스터 처치, 이 층, 이 층 몬스터, 삼 층 몬스터, 아, 사 층 몬스터. 자, 이렇게 되네요. 차긴 다이아 삼 차. 일단 제가 한 가지 얘기 드리면요. 일 차 때는 칠백 다이아를 많이 줬어요. 그리고 이 차 때는 육백 다이아를 많이 줬습니다. 네, 이게 왜 많이 줬다 하면 제가 다 까봤거든요. 자, 그럼 삼 차는요? 자, 삼 차는 팔백 많이 주나? 팔백? 자, 팔백, 팔백? 에이, 최소는 좀 아니다. 이번, 이거 한번 까기 전에요. 베사탕 상점 한번 가보겠습니다. 네, 슈가님도 반갑습니다. 온수님이시고요. 자, 음, 일 층 몬스터 에이치피 오십. 그리고 공격력 십의 은검. 이걸 합성을 했을 경우 나오는 것 같은데요. 자, 은성과 그, 은검과 금검을 계속 에이치피를 깎는다, 합성을 해서. 에이치피가 오십이면은 공격력 십이면 이걸 깎아서 에이치피가 사십 만들고 삼십 만들고 이십 만들고 이렇게 합성으로 해서 골드를 자꾸 회수를 하는 건가 보네요. 자, 새로운 영령보석도 나왔어요. 어떤 게 나왔을까 한번 봐야 되겠네요. 자, 도건님도 반갑습니다. 오, 근데 빛은 상당히 많이 나네요, 이게. <clears throat> 용현님도 반갑습니다. 오케이. 은검 하나. 자, 이건 합성할 시 십 감소, 에이치피 십 감소이기 때문에. 하... 오케이, 은검 두 개. 자, 은검 세 개 가나요? 아유, 힘들다. 가자라 다이아는 아직 주지 않았습니다. 자, 은검 세 개. 그럼 삼십 퍼센트고요. 지금 에이치피 삼십 깎았습니다. 자, 그리고 은검 하나만 더 나와라. 처리는 해봐야지, 한번. 황금검이 잘 나온다고요? 에이, 영 점 삼 퍼센트는 나올 리가 없죠. 아닙니다. 그 말 듣고 다른 전 확률 받기 때문에 절대 그거 아니에요. 자, H 십삼 종 카드팩. 음, 이걸 먼저 까기 전에 일단 까봅시다. 그냥 먼저. 이제 연화가 인기 카드, 인기 아니잖아. 그러니까 두 개씩을 모을 때마다 인기 캐릭터 십삼 종 카드팩을 주네요. 자, 일단 절대 보시는 거요. 사라지는지 안 사라지는지는 확인하세요. 네, 확인하세요. 이거 혹시 모릅니다. 네, 이건 나중에 되면 진짜 거짓말이 아니라 정말 나중에 큰일 나요. 네, 저도 화이트 오딘 확정이었는데, 자, 황금 두 개 먹으면 자, 십삼 종 갑니다.
아, 똑같은 건 좀 아니잖아, 좀. 아, 아, 제가 검끼리라고 얘기했어요? 아, 죄송합니다. 네, 정정하고요. 절대 검끼리 하지 마세요. 네, 이렇게 검끼리 하면 큰일 납니다. 네, 이렇게 공격 개시라는 문구가 나오면요. 그리고 오백 다이아 패키지 이것도 한번 사봐야 되겠네요. 자, 공격 한번 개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하면은 십 감소. 음. 자, 뭔지 모르겠네요. 이거 은검, 금검 카드팩? 잠시만요. 오케이, 은검. 아, 다행이다. 자, 황금검을 하나 주네. 다섯 개를 모을 때마다 황금검. 에이치피 삼십에서 오십 랜덤으로 감소? 야, 그러면 이거 일 층에서 이 층으로 바로 가네. 자, 자, 그럼 한번 황금검. 어? 일 층 몬스터는 그렇게 하면 클리어하는 거죠. 오케이, 잡았다. 한 마리. 자, 그러면 에스테 포함 십사 종 카드팩이네요. 어허. 그러면 이렇게 하다 보면 하나만 봐야 돼. 모르가나. 예, 진짜 모르가나 하나. 믿어보자. 영 점, 영 점 영사. 영 점 영사로. 아, 그리고 화이트 오딘 영 점 사. 두 가지 말고는 다 있으니까. 자, 갑니다. 자, 하나, 둘, 셋. 아, 여기서 진짜 거짓말이야. 이거 모르가나랑 나오면은. 아, 진짜. 다음 몬스터가 우편하면서 기다리고 있대요. 날인 장면도 바... 자, 한번 갑니다. 바로 오십! 네, 삼십 깎았냐? <laughs> 자, 그럼 저는 골드왕을 받겠습니다. 푸카팩 까봐서 꽤 괜찮게 나올 수도 있으니까요. 그리고 미션을 받아줍니다. 자, 이 다음부터 골드를 획득함으로 인해서 이백십팔만 골드를, 예, 왠지 욕, 욕 같네. 예, 이백십팔만 골드를 먹게 되면 이렇게 푸카팩 삼십 장짜리 두 개, 에스플러스 카드팩, 그리고 골드왕이라는 행템을 주게 됩니다. 자, 그러던데 한번 보고 시작할게요. 자, 영론 최첨단. 야, 최첨단이라고 해서 건설의 장비류가 아니라, 야, 이거 괜찮다, 진짜. 와, 이건 진짜 괜찮네. 근데, 와, 굉장히 괜찮다. 음, 근데 마리도 참고로, 네, 마리도 참고로 내 땅 이동에 스킬이 있습니다. 네, 뉴타운은 이 퍼센트 더. 그리고 이십이 퍼센트네. 음, 야, 사십칠 퍼센트면 괜찮다, 진짜. 근데 더 웃긴 거는, 롤랑 결정을 가지고 있으면, 심심하면 그냥 오 퍼센트 확률로 상대방한테 가는 거잖아요. 우연히. 야, 이것도 괜찮고. 그리고 참고로 에스텔 영용 같은 경우는 소피가 쓰면 거의 더, 네, 더 재밌겠다. 소피가. 야.